자신을 위해 절대로 아끼지 말아야 할 것 4가지. 첫째, 잠을 아끼지 마라. 잠을 줄여 공부하거나 일하는 건 성실한 게 아니라 미래의 자신에게 정신 건강과 수명을 빌려오는 겁니다. 충분한 수면은 건강한 삶의 기본입니다. 둘째, 먹는데 아끼지 마라. 맛있는 음식이 아니라 건강한 음식을 아끼지 말아야 해요. 몸에 들어가는 것이 건강해야 나오는 것도 건강할 수 있답니다. 셋째, 운동하는데 아끼지 마라. 여기서 아끼지 말아야 할 건 돈이 아니라 시간입니다. 시간을 내기 어렵다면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오르거나 짧은 시간이라도 스트레칭을 해보세요. 넷째, 독서에 시간을 아끼지 마라. 헬스가 몸을 위한 운동이라면 독서는 머리를 위한 운동이에요. 쉬운 책부터 시작해도 괜찮아요. 꾸준히 이어간다면 어느새 깊고 탄탄한 집중력과 사고력이 생길 거예요. 건강한 습관이 우리 삶을 풍요롭게 만듭니다.